역사서는 사건이 일어난 순서대로 기록했거나 사실 그대로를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역사서는 후대에 기록한 것이고 과거 사건을 통해서 오늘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목적으로 기록을 한 겁니다. 이런 면에서 다니엘서는 묵시서지만 역사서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서는 바벨론 제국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 사건 당시에 기록된 것이 아니라 당면한 헬라 제국의 종교적이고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후대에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역사서라고 말해도 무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십일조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어떤 분들은 구약에만 십일조가 있는 거고 신약에는 없는 거다. 그래서 십일조 왜 드리냐 뭐 이렇게 말하는 참 무식쟁이들도 많이 있는데 십일조의 원리가 있습니다. 십일조의 원리는 뭐냐면 유비무환의 원리예요. 유비무환. 잘 아시죠? 미리 준비하면 근심이 없다라는 뜻이죠. 오늘날 많이 발달한 게 뭐냐면 보험제도예요. 보험은 유비무환. 그죠? 건강할 때 또 문제가 없을 때 미리 보험을 들어서 장차 올지도 모르는 여러 가지 질병이나 사건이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제 보험을 드는 거예요. 십일조도 마찬가지 원리다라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몸의 장기들을 열 배 더 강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인대도 필요 없는 것 같지만 하나가 더 있죠. 아, 그리고 혈관도 당장은 안 쓰지만 필요한 혈관들도 몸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웬만한 건강에 문제가 없으면, 그죠? 일평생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하다, 내가 지금 그냥 건강에는 자신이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자기 몸을 돌보지 않으면 갑자기 심각한 질병에 걸리게 되는 것을 요즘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젊은이들이 갑자기 이제 쓰러지고 어, 또 혼수 상태가 오고, 음, 그래서 이제 죽음을 맞이하고 그런 보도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 그러니까 젊다고 해서 지금 내가 건강하다고 해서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건 오만일 수도 있다, 그런 거예요. 또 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번에 그 어디예요? 저 아프리카 지역에서 이제 지진이 나가지고 천 명 이상 이렇게 또 사망했다고 하는 그런 보도를 접하게 되는데, 집을 지을 때에 땅을 깊이 파고 반석 위에다가 기초를 놓으면 홍수가 나도 또 폭풍우가 몰아쳐도 지진이 일어나도 무너지지 않고 견고하게 견딜 수가 있는 거. 이거 다 유비무환의 원리고 십일조의 원리 가운데 들어가 있는 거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멘. 경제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팔 장에서 마게도니아 교회를 예로 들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너희들이 작정한 헌금을 속히 드리라 이렇게 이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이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 헌금의 원리 십일조 또 각종 헌금의 원리를 평균케 하려고 하는 거다. 균등하게 하고 보충하게 하려는 거다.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지금은 넉넉한데 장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넉넉할 때 십일조든 헌금이든 드려서 다른 사람의 어려운 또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 내가 이 다음에 혹시나 그런 경제적인 문제가 닥칠 때 그들이 또 드리는 십일조 헌금을 통해서 나누어 균등하게 하려는 목적이 십일조와 헌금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멘.